그러면 안 돼. 크롱, 시끄러우니까 좀 그러지 마.
크롱은 뽀로로에게 장난을 치고 싶어졌어요.
뭐, 뭐야? 아, 어, 왜 이렇게 어두운 거지? 아유, 아파라. 어, 어, 이건... 어, 어, 그럼! 그러지 말라고 했지?
그래서 뽀로로는 크롱을 항상 살펴보기로 했답니다.
그럼. 이러면 안 되지. 바닥은 지워야지. 그럼 이러면 안 되지. 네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은 네가 치워야지. 그럼 안 되지. 물을 쓴 다음엔 수도꼭지를 꼭 잠궈야지.
크롱은 뽀로로의 잔소리가 듣기 싫었습니다.
크롱은 나랑 같이 썰매를 타고 이번엔 에디가. 어, 위험해, 크롱!
크롱이 혼자 썰매를 타고 내려가 버렸어요.
크롱, 어서 도망가!
크롱, 어서 배로 올라와. 무사해서 다행이야. 응?
바다다. 염려 마. 내가 이걸로 뽀로로를 구해줄게. 그럼
뽀로로다.
얘들아, 고마워. 이럴까봐 항상 널 지켜보는 거야.
이제 크롱은 뽀로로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어는 어떻게 됐을까요?
영균이 나타났어요. 와, 다음은 크롱 차례네.
와. 응.
크롱, 그만 내려와. 제법 잘 타네.
크롱.
크롱. 어?
자, 어, 어, 이건 에, 크롱! 크랑? 밖에서 놀다 집에 오면 깨끗이 씻어야지. 크랑 크랑. 어? 이렇게 더러운 손을 씻지 않으면 병균이 나타난다고. 발도 마찬가지야.
크롱은 씻는 걸 싫어하나 봐요.
좋아, 내가 먼저 씻을게. 다음엔 너도 꼭 씻어야 해. 아, 깨끗해졌군. <laughs> 크롱, 이제 네가 씻을 차례. 어? 어? 으! 크롱, 씻고 자야지. 일어나. 크롱, 이런 깊이 잠들어 버렸네.
크롱은 씻기 싫어서 잠든 척했답니다. 그런데 정말 병균이 나타났어요.
안녕, 우린 병균이야. 더러운 곳에서는 어디든 나타나는 우리는 병균. 병균! 아, 여기가 더럽군. 여기가 더럽잖아. 그럼 이제 우리 차례다. 도망가봤자 소용없어. 우린 더러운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가거든. 어디로 간 거야? 저기다! 또 숨었네. 어? 어? 여기 숨어 있었군.
이런, 또 들켜버렸어요.
계속 가라!
이래, 또 넘쳤잖아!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몸을 씻지 않으면 병균이 나타난다고. 문 열어! 어?
아, 다행히 뽀로로였어요.
어? 웬일이야? 목욕을 다 하고?
크롱도 이제부턴 항상 몸을 깨끗이 씻을 거예요. 그렇죠?
어? 실증쟁이 크롱!
오늘은 뽀로로와 크롱이 루피네 집에 놀러 왔어요.
루피 아직 멀었어?
크랑 크랑. 다 됐어. 자, 드세요.
우와, 맛있겠다!
크랑 크랑.
루피 정말 맛있다. 최고야!
그래? 고마워.
와, 크롱 멋져.
크랑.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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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응? 과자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다고? 크랑 크랑. 음, 알았어. 가르쳐줄게. 크랑 크랑 크랑.
음, 잘할 수 있겠어?
크랑 크랑.
그럼 열심히 배워, 크롱. 나 먼저 갈게. 안녕.
크랑. 잘 가.
크롱은 루피네 집에 남아서 과자 만드는 법을 배우기로 했어요.
크롱, 이번엔 살살. 알았지? 크랑 크랑. 크랑. 자, 여기. 괜찮아. 다시 해보자. 크랑. 응, 크롱, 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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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할까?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자, 해봐. 크랑. 자, 이렇게 하고 밀가루를 넣는 거야. 자, 해봐. 크랑, 크랑. 크랑, 크롱, 괜찮아? 크랑, 크랑. 크랑.
아무래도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다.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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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뭐? 크롱, 뭐라고 한 거야?
크롱.
크, 크롱.
크롱은 과자 만들기에 금방 싫증을 내고 루피 집에서 나왔어요.
크랑, 크랑,
크롱, 놀랐어? 아, 잠깐만. 아,
크랑, 크랑, 크랑,
아, 이거 내가 만든 헬리콥터야. 멋지지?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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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laughs> 우와, 정말 멋있어. 최고야.
크랑, 크랑, 크랑,
장난감 만드는 걸 가르쳐달라고? 음, 알았어.
크롱이 이번에는 에디에게 장난감 만들기를 배우기로 했어요.
어, 크롱, 헬리콥터는 어려우니까 바람개비부터 해보자. 우선 색종이를 이렇게 자르고 모서리들을 가운데로 모아. 그리고 이렇게 핀으로 고정하면 돼. <laughs> 크롱, 너도 해봐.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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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이렇게 누르고 핀으로 고정하면, 자, 어때? 쉽지? <laughs>
크랑, 크랑, 크랑,
헬리콥터는 만들기 어려워.
크랑, 크랑, 크랑,
바람개비 만드는 것도 재밌어. 색종이랑 재료를 좀 더 가지고 올게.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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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어, 어딨지?
크랑, 크랑,
찾았다. <laughs> 이제 됐어, 크롱. 어? 어디 갔지? 어? 크롱!
크롱은 이번에도 제대로 배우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 크롱. 같이 눈사람 만들자.
크랑, 크랑,
아, 그런데 크롱, 과자 만들긴 잘 배웠어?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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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어? 자, <laughs> 완성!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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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어?
오! 뽀뽀 삐삐다!
크랑 크랑.
뽀뽀.
비비.
안녕, 우리 놀러 왔어. 안녕, 뽀뽀 삐삐.
어? 그런데 저게 뭐야?
아, 저거 눈사람이야. 어때? 멋지지?
이건 누가 만든 거야?
크랑 크랑 크랑.
멋지다.
크랑 크랑
치, 내 것도 예쁜데.
눈사람 만드는 법 가르쳐줘. 가르쳐줘.
크랑 크랑 크랑.
아, 맞다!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삐삐 뽀뽀 같이 가자.
크랑 크랑 크랑.
우린 안 갈래.
왜? 같이 가면 재밌을 텐데.
눈사람 만들 거야. 그치, 크롱?
크랑.
맞다! 크롱은 눈사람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기로 했지?
크랑.
신난다. 고마워.
크랑.
그럼 나 간다. 안녕.
크랑 크랑.
이, 이, 아, 잘한데. 이것만 계속해. 재미없다.
크랑 크랑 크랑.
이런, 뽀뽀 삐삐가 눈사람 만드는 걸 배우는데 싫증이 났군요.
뽀뽀. 뽀뽀다. 비비. 괜찮아, 크롱. 뽀뽀 뽀뽀. 비비.
크랑.
놀자, 크롱.
크랑 크랑.
눈사람 재미없어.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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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크랑.
비비. 왜 그러지? 뽀뽀.
크랑 크랑 크랑.
뽀뽀와 삐삐를 보고 나니 크롱은 루피와 에디에게 한 일이 떠올랐어요.
크랑. 크랑 크랑. 크랑 크랑.
크롱. 크롱, 이게 뭐야?
크롱 크랑.
크롱은 뽀뽀와 삐삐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했어요.
루피랑 에디한테 사과하고 싶다고. 우리도 도와줄게.
크랑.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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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크롱은 루피가 친절하게 가르쳐주던 모습을 떠올렸어요.
다시 해보자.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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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어, 조심할게.
크랑, 크랑, 크랑,
비비비비.
크랑.
크롱은 뽀뽀 삐삐와 함께 루피와 에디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
어? 에디랑 루피는 힘이 없어 보이네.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어, 크롱이 뭘 좀 망가뜨리고 가서 고치느라고.
어? 나도 크롱한테 뭐 가르쳐주다가 집이 엉망이 돼서 그거 치우고 왔는데.
어, 아,
그래? 그럴 줄 알았어. 크롱.
얘들아, 우리 왔어.
아,
크랑, 크랑,
안녕, 우리 놀러 왔어.
안녕, 우리 놀러 왔어.
안녕.
그런데 크롱, 가르쳐달라고 한 건 안 배우고 말썽만 부렸다며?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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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어, 게, 괜찮아.
괜찮아. 크랑, 크랑, 크랑.
응?
뭔데? 크랑, 크랑.
크롱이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크롱, 이걸 네가 다 준비했어?
크랑, 크랑, 크랑.
크롱이 금방 싫증내고 제멋대로 한 게 미안했나 봐.
크랑, 크랑, 크랑.
어, 우와, 나한테 배운 바람개비네. 어?
<laughs> 그럼 나한테 배운 과자를 먹어볼까? 크랑. 그래도 고마워, 크롱.
나도 고마워, 크롱.
크랑, 크랑, 크랑.
친구들은 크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됐습니다.
삐삐랑 뽀뽀는 잘 가고 있을까?
크랑, 크랑. 크랑?
어, 어, 왜, 왜, 왜 그래, 크롱?
크랑, 크랑, 크랑.
아, 뽀뽀 삐삐가 만들었구나.
친구들에게 눈사람 만드는 법도 가르쳐주고 크롱이 좀 더 의젓해진 것 같아요.
크랑.
참 잘했어요, 크롱.